친해질 수 있는 프로그램을 준비.
이런 건 남자랑 하면 죄송해요.
뭔가 속상해요. 어떠세요?
아니, 어색함이 더 강해질 것 같아요.
손이 가게 되더라고요.
쌤도 오늘 뭐 할 거냐면 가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같은 센터에 다니는 강사님들은 다 친하냐. <laughs> 근데 저희가 보기에 조금 이분들 조금 덜 친한 것 같아 보이시는 분들을 저희가 두 분 선정을 해서 친해질 수 있는 프로그램을 준비했으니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평소 두 분 많이 친하신가요?
그냥 왔다 갔다 인사만 하는 정도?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읽어주세요.
둘의 친한 정도를 1에서 10까지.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6?
3. <laughs>
그래요? 쌤부터 말씀하세요.
뭐 인사만 나누는 사이니까 5 아래로 얘기했어요, 그냥. 죄송해요.
예의상.
죄송해요.
저도 뭔가 속상해요.
예의가 없었네요.
<laughs> 왜요? 왜요? 왜 속상해?
전 왜 6인데 지선쌤은 3일까요?
다음입니다.
아, 눈빛 교환 10초?
<laughs>
어머나, 어머나. 이런 건 남자랑 하면 되는데.
그러니까요.
이성과 해야 되는데, 이런 건.
한번 말아보세요. 하나, 둘, 셋.
눈싸움 아닌가요?
몇 초인가요? 화장 잘 되셨네요. <laughs>
<laughs> 10초 됐나요?
네네, 어떻게 좀 친해지셨나요?
네, 벌써요?
<laughs>
<laughs> 아, 근데 10초 생각보다 길다.
진짜. 근데 이렇게 눈 마주치는 게 되게 좋구나 하니까 난리 나겠네요.
되게 민망해 죽는 줄. 그래서 이성이랑 10초 하면 좀 난리 나겠는데요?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첫인상 느낌을 동물로 표현해 주세요. 저는 생각나는 게 있어요.
지성쌤은 어떤가요?
사막여우.
<laughs>
되게 이렇게 작잖아요. 되게 얼굴도 작고 이렇게 이목구비도 뚜렷하고 지금 마스크 안쪽에 가려져 있는데 되게 사막여우 같아요.
사장님 어떻게 생긴지 아세요?
귀엽게 생겼죠?
눈, 코, 입 모인 것 같던데? <laughs> 지금 제가 다 모였다고 지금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어색함이 더 강해질 것 같아요. 눈곱이 이렇게 몰렸던데? 저는요, 순우쌤이 눈썹을 확 올렸기 때문에 코알라.
코알라도 모여있지 않나요?
캐릭터가 있어요. 금호 타이어에 눈이 땡글해가지고 리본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리본 했으면 딱.
웃음 빵빵 액션.
다음 질문이에요.
선생님이?
자, 상대방의 갖고 싶은 매력 한 가지씩 말해주세요. 아, 갖고 싶은 매력?
선생님부터.
오,
없나요? <laughs> 없으세요?
<laughs> 아니, 있죠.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뭘 말할지 지금 생각 중이에요. 갑자기 즉흥적으로 이런 거 질문 받으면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요.
저는 선생님의 열정.
왜 웃으시죠?
<laughs> 아, 진짜. 아니, 선생님 되게 대단하신 분이에요.
자,
직업의식이 투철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엄청 부럽고 본받을 만한 점이라서 그래서 인사 잘하고 있습니다.
저도 열정이에요.
아, 그거 안
지금
<laughs>
돼요.
아니야.
따라하면 안 돼, 따라하면 안 돼.
지선쌤이 요새 그 대회 준비를 하세요. 진짜 엄청 열정적으로 식단 관리도 하시고 틈내서 낮에 운동하시고 지금 보세요. 막 태닝 하셔가지고 너무 예쁘잖아요. 특히 그리고 지선쌤 제가 볼 때마다 엉덩이 칭찬을 그렇게 많이 해요. 운동을 그렇게 열심히 하시니까 엉덩이가 일단은 자꾸 손이 가게 되더라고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자꾸 만질 수밖에 없었어요.
인사보다 만지는 거 더 많이 하는 것 같아.
이렇게 자꾸 이렇게 친해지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욕을 말씀드렸잖아요.
죄송해요.
예의상.
두 분이 엉덩이와 인사로 친해지고 싶었군요.
그렇죠. 서로에게 평소 궁금했던 질문 두 가지.
그냥 평소에 궁금했던 거 뭐, 그거 아무거나 돼요. 애인 있으세요? 뭐 이런 것도 되고.
남자친구 있으세요?
아, 뭐야. 카피하지 마. 요즘에 승우쌤이 빡 올라와가지고 너무 이쁜 것 같아서 눈썹 어디서 했어요? <laughs>
주소 말씀드려야 돼요.
눈썹 문신을 하신 건가요?
아니요.
아니에요, 여기
속눈썹.
네.
속눈썹.
식단 어떻게 하세요?
제가 특별한 걸 뭐 준비하기 때문에 이러지 다른 회원님들은 저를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주의할 사항은 성격이 난폭해지면서 예민해지고 살은 빠질 수 있지만 얼굴이 날아갑니다. <laughs> 자, 식단 말씀드리면 저는 하루에 4끼를 먹어요.
아, 선생님 듣기만 해도 현기증 나요.
진짜 지금 정말 듣기만 해도 힘들어요.
<laughs> 이거는 일반인이 할 수 없는 식단입니다.
진짜로.
미쳐버립니다.
자, 서로의 장점 세 가지 말하기. 저는 바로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일방적으로 승환쌤이 조금 더 지선쌤을 좋아하는 것 같긴 하네요.
제가 좀 쫓아다니는 느낌이죠? 일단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열정. 지금 이 식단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랑 엉덩이요. 자꾸 이렇게 손이 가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자기 관리 끝판왕인 것 같아요.
아, 뭐야. 내가 하려고 했던 거 다 하고 있어.
자기 관리 끝판왕이에요.
항상 끊임없이 배우려는 그 열정. 그 다음에 두 번째, 자기 관리. 외모 관리. <laughs> 밝음.
밝음.
눈웃음 많이 치시고 항상 밝게 밝게 에너지.
많이 치시고요?
아유, 어떡해.
<laughs> 많이 쳤나요? <laughs> 죄송해요.
이런 거 많이.
제가 원래 좀 눈웃음을 많이 쳐요.
맞아. <laughs>
<laughs> 여자분들한테도 좀 많이 끼를 부려요.
그래서 좋더라고요. 어머나 어머나. 가지나?
선생님?
서로에게 덕담 한마디? 네, 할 수 있어요.
네.
응.
저 생각났어요. 올해 여러 가지 준비하고 하는 것들도 있는 것 같은데 건강이 제일 우선이니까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똑같아요. 똑같이. <laughs> 선생님도 아프지 마시고 식단 하시면서도 보조제 같은 거 영양제 좀 많이 잘 챙겨 드시면서 좋은 결과 나왔으면 좋겠어요, 우리 선생님이.
자, 오늘 어떻게 좀 친해지신 것 같으세요?
승우쌤이랑 조금 대화를 나누고 시간을 조금 할애를 했지만 더 친해졌는지 어색했는지 이제 나가봐야 알 것 같아요.
딱 오늘 이 인터뷰로 인해서 뭔가 속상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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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서로에게 다가가고 싶은 마음이 조금 더 보이시잖아.
네. 저는 더 생겼어요.
아, 더 생기셨어요?
네.
<laughs> 앞으로 이 문을 나가셔도 둘이 오늘 이후로 더 친해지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그럼요. 매니저님이 또 만약 1에서 10까지 친함의 정도를 그분께 <laughs> 물어본다라고 하면 5 이상은 말씀을 해주시면 <laughs> 네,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읽어주세요.
서로 짧게 수업해주기.
발 터치, 오른발 터치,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뒤로, 왼발 뒤로, 그래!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